하나, 둘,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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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제라스야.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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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참! 잘가. 어, 야스오야!
뭐요?
보리, 보리, 쌀! 이 자식아! <laughs> 참, 참, 참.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탄단지입니다. 오늘의 챔프 미드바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아무래도 미드 이렐 같지? 어, 야스오가 회복된 거 보니까. 하나, 둘, 셋, 끝! 딜교 끝! <laughs> 그냥 들어가서 평타 세 대, 딜교 끝. 어, 이걸! 이걸! 이걸 못 맞히네? 아씨, 뭐야! 하나, 둘, 셋. 칼날비까지. 하나, 한 대, 마지막 한 대까지. 좋아. 딜교 게이득. 칼날비 도면 킬각이겠는데, 이거?
이거나 먹어라.
어, 뭐야. 평타! 어, 나이스! 살아! 살았다! 아! <laughs> 승전보 게이득! 야, 승전보. 나 포탑 한 대 맞았으면 억울해서 죽을 뻔했네. 바로 바닥에 큰 대가리 맞고 큰절할 뻔했잖아. 딜교. 아. 와! 포탑 나이스. 와, 이래 잘한다. 저렇게 피하네. 내가 들어올 줄 알았나봐.
녀석 한 대만 맞아.
세 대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끝. 딜교의 완성. 그냥 칼날비 세 대. 이거 육 렙 찍으면 킬각인데? 이제. 세 대. 피해주고. 오케이. 가는 척 하면서 이렐이 Q 쓸 거란 거. 개야! <laughs> 죽어! 죽어! <laughs> 그럼 그렇지, 니가 Q를 안 쓰고 배겨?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뒤로 돌아서 맞고. 둘, 셋! 한 대! 나이스! <laughs> 이게 미드바이다. 와, 미쳤다. 이거 어떻게 잡았지? 야, 씨, 미드바이 개사기. 아, 개꿀. 아, <laughs> 진짜. 하나, 점화 걸고 평타, 평타, 평타. 어이씨, 야, 이렐 개세다. 뭐냐? 와, 나 무슨, 야, 내가 이렐 두 번 딴 거 아니야? <laughs> 이렐 두 번 땄는데도 내가 지네? 뭔 저런 챔프가 다 있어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. 그래, 부숴 부숴. 그래, 두 개 죽어! 빠져! 오야, <laughs> 전령, 전령 덕분에 잡았다. 나이스! 와, 전령이 <laughs> 딜교를 도와줬어. 일단 뭘 가든 이속이 빨라야 되니까. 너희 못 봤어? 방금 이렐 왔는데? 어? 이렐 죽었다. <laughs> <laughs> 아, 이래 너무 불쌍하다. 예측. 이쯤? 뭐요? 오, 있어! 와, 진짜였어! <laughs> 와, 레전드! 어떻게 잡았냐? <laughs> 한 번, 한 번.
이때를 노렸어.
하나, 둘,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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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미드 그냥 깨겠는데? 아무도 안 오고. 어, 뭐야, 이거. 쌀, 이 자식아. 어, 아! 아니, 샤코 분신 미쳤네! 아. 분신은 너무한 거 아니야? 사기네, 사기. 스키 사기꾼이다. 아니, 정당한 게임에서 분신을 써가지고 사기를 치면 어떡해, 임마. 어? 아니, 내 킬 대 퍼펙트 킬 대 노디감. 달려, 달려, 바이야, 달려! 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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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. 아이고, 아이고, 야스오 죽었는데? 야스오가 죽었네. 자, 제라스야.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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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참! 잘가. 아니, 럭스 산 게 제일 신기하다. 어떻게 살았냐, 저 극악 무도한 환경에서. 바이가 라인에서 좋은 점이 진짜 E로 딜교가 가능해. 그냥 미니언 앞에 있는 거 E 쓰고 치면은 뒤에 있는 충격파 때문에 이렇게 딜교가 가능하고, 딜교하면서 이제 짤짤이 좀 넣다가 이제 가까이 다가온다. 그럼 Q 평 E 한방. 어, 아니 이걸 벽을 못 넘...
넌 못 지나간다.
아니 이런 세상에! 이걸 벽을 못 넘네?
어우, 심하다.
어이 놀라라.
파멸의 일격!
어이 놀라라. <laughs> 어이 놀라라, 뭐지? <laughs> 아니 뒤에서 갑자기 왜 애들이. <laughs> 어, 야스오야.
뭐요?
보리 보리 쌀! 이 자식아! <laughs> 보리쌀 장인. 제라스한테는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. 아, 아니 이걸 맞는 건 좀 아니지 않니? 아, 아. 내가 이래서 제라스를 싫어해. 와드를 지웠더니 그게 왜 맞냐? 개사기템. 뭐야 이거. 여기 있지 이 자식아. 어, 없네? 아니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있다. 이거 예측 예측. 오, 왜 이거?
왜 나만 계속 달리냐, 씨발 새끼야.
꽝! 어디가 친구야? <laughs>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. 점아, 점아, 걸어. 아니 아트록스 피오이 왜 저래? 샤코 조심하고. 오케이. 오나? <laughs> 와드 없는데 한 명 암살해야겠다. 나랑 참참참 할 사람. 참, 참, 참.
나이스. 야, 씨, 그냥 보리보리 쌀 장인이야. 와, <laughs> 이겼다. <laughs> 미드 차이 나왔네. 딜량 한번 보자. 내가 봤을 때 이거 내 일 등이야. 나보다 잘한 놈 없어. 오, 뭐야? 리신 일 등이라고? 개처 맞으면서 싸워서 그런가? 어, 이거 좀 놀라운데? 오케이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탄단지 유튜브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